이거 뭐 김양복 아저씨 보는 거 아니야? <laughs>
실, 실시간으로 올려놔.
아, 실시간으로 못 올려.
야, 한창 회장님 또 봐.
아, 진짜?
<laughs>
<laughs> 어, 그렇네. 지금 김포공항에 왔습니다. 지금 다섯 시쯤 됐는데 이렇게 새까맣게 보이지? <laughs> 짐을 맡기러 가겠습니다. 어, 제주도 흐리다. 제주도 도착했습니다. 네.
여보 먼저 가.
그렇다.
그럼.
아, 나갈 때 대비해서 내려간다.
그래, 위에는 공간이 없는데 밑에 내려가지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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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이십만 원, 삼십만 원, 사십만 원.
진영아.
야, 지금
야, 젓가락 좀 줘봐.
<laughs> 잡채 라면이야 이거?
어, 잡채라면이지.
잡채.
잡채라면은
아, 똑같이 생겼다.
야, 밥 없나?
아니, 나가서 먹어.
김희선 몸국, 몸국 먹으러.
호텔 view? 응. 호텔에서도 여기 보는 거 아니야? 하얏트 호텔 view.
야, 여기 저
기다려야 돼?
기다려야 돼. 아, 나왔어?
아, 진짜? 와우, 씨, 맛집인가 봐.
이 전복이 살아있어서 지금 뜨거울 때 바로 담가주셔야 돼요.
네.
앞접시에 홍합부터 먼저.
네.
미안하다.
잉염하고 뭐야 돼?
잉여, 일동 잉여. 오.
아빠 사진 한번 찍어줘봐. 그냥 아빠 독사진.
비자나무. 잎 뻗음이 비를 닮았다고 해서 비자나무. 천남생 사약에 쓰이는 제도. <laughs> 아, 여기, 아니 몰라, 다 따먹었나? 안 열었나? 와, 다 초록초록이야.
어, 어, 여름 이제 싱그럽네. 저리 이제 이리 나오는 길이고 이리 갔잖아.
와, 이거 어떻게 살아있지?
그래, 요 껍데기만 우리 집에도 요 껍데기만 있으니까 살더라고. 아, 건강해. <laughs> 반말했다고 뭐라 칼라. 건강하세.
폐성, 성산, 세화 방면 우회전입니다.
아, 안 돼! 오.
고기 진짜 이뻐. 근데 여기 이거 봐봐.
오. <laughs> 축하, 축하. 와. 바람이 많이 불어서 보호 필름이 깨졌습니다. 순이 마음이 아플 뻔했네.
죽을 뻔.
<laughs>
여기 선
고기가 들어가서 고기, 고기국수야?
야,
아니, 국물
그치?
사진 안 찍어?
나 지금 동영상을.
도현이는 저 접시 가져와서 먹고 싶. 지롱아 말 좀 해야지. 말 안 하고.
아, 브이로그 형식이라서
어? 브이로그가 뭐야?
모자 쓰고 다니셨네.
애기 거야, 그건 애기 거. 못 샀어.
이것도 맞다.
귀여워요.
잘, 잘 어울리나? 이상하다 그러면 엄마 얘기 안 하네.
아니, 이, 이뻤어.
진짜? 이거 하나 살까?
아이, 뭘 사. 여, 남자가. 이렇게 하면 되잖아.
와, 성산일출봉을 보고 다시 내려갑니다.
파도가 되게 천천히 온다.
위에서 봐서 그렇지 보네.
그러니까.
우와. 나 아까 그거 들고 온 게 다인데? 쓰면 안 되나? 초끄디.
없어지지 말라고.
원래 없었어?
어. 나 그저께 왔어.
여기 와 이놈.
와, 이거 어떻게 만들었지? 써봐. 거꾸로 쓴 거 아니야? 벗어, 벗어, 벗어.
애기 같아, 애기.
<laughs>
아니, 전신마취까 모자 판다.
그러니까 감귤 모자 여기 왔으면 꼭 하나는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. 어?
아까 이거였어?
얼마인데?
어. 분명히 한 곳에서만 산다고, 판다고 했었는데.
아니, 제
이거 얼마예요?
아, 오, 한, 전복돼지. 나 저번에 여기서 사 먹었던 것 같아.
어, 나도 여기.
<laughs>
네, 저기 남해도 유명해.